안녕하세요. 일 톤차 화물 밴 차량 하체 보강 승차감 개선 전문점 원주 쭌카입니다. 오늘은 스타렉스 삼 밴 애쇼 일체형 튜닝 쇼버 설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렉스 삼 밴 차량에 골프공을 가득 적재를 하신다고 하시는데요. 가득 적재하면 무게가 일 톤이 넘어간다고 합니다. 스타렉스 차량은 기본 판스프링도 조금 말랑한 상태인데 일 톤 이상의 무게짐이 실리면 판스프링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운행 중 승차감이 안 좋아질 뿐더러 판스프링에서 오는 충격이 그대로 운전자와 동승자에게 전달이 됩니다. 또한 판스프링이 일자로 계속 펴진 상태로 운행하시다 보면 추후에 판스프링 부러짐 효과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하체 보강이 매우 필요한 차량입니다. 애쇼 일체형 튜닝 쇼바가 설치된 모습이고요. 애쇼 쇼바의 경우에 화물차 사장님들에게 효과로 입소문이 난 제품이라서 스타렉스 차주분 또한 같은 일을 하시는 분께 추천을 받고 원주 쭌카 애쇼 일체형 쇼바 설치를 해주셨습니다. 애쇼 일체형 쇼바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원주 쭌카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짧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